POSCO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던 게 뭐예요? 우리는 2차전지 쪽 관련해서 무조건적으로 끌고 갈 거다. 나는 이거 손절 없다. 그리고 오히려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면은 나는 더 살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반복적으로 많이 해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POSCO홀딩스 같은 경우는 제가 그전부터 여러분들한테 평단 40만원 이하는 무조건 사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지금에 대해서 POSCO홀딩스가 오늘 뭐 윗꼬리를 달든 아랫꼬리를 달든 뭐 음봉을 띄든 양봉을 띄든지 간에 그냥 흔들던지 말던지 냅둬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구조적 성장주 같은 경우는 가치투자 관점으로 시장아 흔들어라, 나는 안 판다, 요런 마인드로 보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시장에서 딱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2차전지 대장 종목들 안에서 지금은 순환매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제는 POSCO홀딩스가 상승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잘 나오다 보니까는 당연히 에코프로가 한 템포 쉬어가는 흐름이 나왔다. 근데 오늘 시장에서는 에코프로가 또 상승적인 부분이 기발나게 나오고 있다 보니까는 POSCO홀딩스가 또 한 템포 쉬어가는 흐름이 나타나면서 2차전지 대장 종목들 안에서도 순환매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사실 2차전지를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지금의 시장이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발 2차전지는 뭐가 됐든지 간에 좀 사세요. POSCO홀딩스라도 제발 좀 사세요. 비중 오버해도 되니까 제발 좀 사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 영상을 못 보고 안 사신 분들, 2차전지가 없으신 분들은 당연히 지금 시장에서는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태풍이 불면은 막 이렇게 미친 듯이 허리케인이 불어. 그러면은 우리가 이 태풍의 중심으로 들어가야 된다. 결국에는 태풍의 중심으로 들어가야지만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나올 수 있는 거고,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2차전지는 앞으로 좋은 기사적인 부분도 나올 거고 앞으로에 대한 큰 실적 기대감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지금의 2차전지 태풍은 아마 연말까지는 지속이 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아직까지도 매도할 생각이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POSCO홀딩스가 상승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잘 나오다 보니까는 POSCO홀딩스를 비롯한 포스코 그룹주 전체가 싸그리 신고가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제가 늘 POSCO홀딩스 당연히 상승적인 부분 너무나도 나올 거다. 그러면은 밑에 있는 종목들도 당연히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지금 6월 22일 날 포스코 DX 같은 경우에도 15,140원에 제발 좀 사세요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어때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38,050원까지 상승적인 부분이 우리가 여기서 샀는데 이만큼의 상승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잘 나왔다. 또 여기서 추가적으로 보시면은 6월 23일 날 포스코 엠텍 분할 접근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모아 가셔야 됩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은 여기서 보면 어때요?
포스코 엠텍 너무나도 편안하게 상승적인 부분 잘 나왔다. 그리고 또 여기서 보면은 또 있어요. 또 포스코 스틸리온 같은 경우에도 46,900원 이하로 6월 8일날 제발 좀 여러분들 사세요. 무조건 지금은 사셔야 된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이랑 추가 매수 대신에 양다리로 우리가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까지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포스코 스틸리온 어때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88,000원까지 상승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잘 나왔다. 포스코 스틸리온 여러분들 46,900원에 추천을 드렸었는데 88,700원까지 상승이 잘 나왔다. 지금은 결국에는 포스코홀딩스가 가면은 밑에 있는 포스코 그룹주들도 당연히 상승적인 부분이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시장은 사실 2차전지가 아니면은 뭔가 먹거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태풍이 어디서 형성이 되고 태풍 중심으로 들어가야지만 좋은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지고, 구조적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냥 묵묵하게 들고 가는 게 정말로 짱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2차전지를 가지고 좀 수익을 많이 내드리다 보니까는 정말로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이 좀 많이 늘었어요. 처음에는 나한테 관심이 있을까, 나한테 사랑을 주실까 이런 생각적인 부분을 했는데 정말 댓글을 보면은 뭐 이렇게 사랑합니다, 이렇게 슈퍼리치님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항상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뭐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슈퍼리치 짱짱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댓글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여러분들의 사랑에 힘입어서 또 개인 채널을 오픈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에다가 슈퍼리치 주식TV라고 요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요게 나와요. 다른 게 아니라 요게 나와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은 댓글, 그 다음에 영상에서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안 누르시면은 정말로 대머리 될 수 있기 때문에 대머리가 싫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많이 참여를 해주셔야지만 저도 파이팅이 생기고 뭐래도 좀 하나라도 막 뭘 막 하려고 하잖아요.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제 뭐 포스코홀딩스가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분명히 공매도 숏 스퀴즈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최근 시장은 그냥 공매도들이 어떻게 보면 딱 무슨 쥐덫이라든지 뭐 사냥꾼, 우리가 개인들이 지금 사냥꾼인데 이 사냥꾼들한테 걸려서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지면서 지들끼리도 서로서로 막 여의도에서 막 치고받고 싸우고 난리가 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지금 공매도 세력들이 하루라도 빨리 롱으로 베팅을 해야지 숏에서 버티면서 물타면서 골로 가는 상황이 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우리가 저도 최근에 막 결혼지옥 이거를 굉장히 많이 봐요. 근데 항상 결혼지옥에서 문제가 되는 게 술 아니면 돈. 그러면은 우리가 돈 앞에 어떻게 보면 좀 냉정한 부분이 있는데 주식시장은 돈에 대해서 굉장히 더 냉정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철저하게 약점이 잡힌 공매도 세력들이 어떻게 무너지는지 여러분들이 지금은 현실 세계에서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고 있다. 우리가 그동안에 막 공매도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막 벌벌벌벌 떨었던 부분이 있는데, 지금은 공매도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들어와라, 너는 이제 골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빨 빠진 호랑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우리나라 역사상 사실 공매도가 이렇게까지 박살나는 경우가 있나라는 생각적인 부분이 들고, 제가 저번에도 또 제가 바라보고 있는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면은 시가총액 최소 미니멈으로 봤을 때도 60조까지는 가야 된다. 근데 오늘을 55조 이렇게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훨씬 더 많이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소 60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여기서 기분 좋은 뭐 내용적인 부분이 나왔어요. 지금 한국투자증권이 오늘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2차전지 소재의 지배적 과점 사업자가 될 것이라면서 목표 주가를 기존의 50만원에서 90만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다. 근데 제가 원하는 거는 100만원은 가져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의 댓글에다가 여러분들 100만원 가즈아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어제도 뭐 실적이 뭐 무난하게 잘 나왔어요. 무난하게 잘 나왔는데 뭐 지금 당장의 실적보다도 4분기 때 2차전지 소재 쪽에 실적이 잡히는 거를 우리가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결국에는 포스코도 성장성을 주도를 하게 될 거는 당연히 2차전지 소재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철강 쪽은 철강 쪽대로 잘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당연히 신사업인 2차전지 소재도 당연히 뭐 매출적인 부분이 잡히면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배터리 원자재 공급 모멘텀 같은 경우도 4분기 정도 실적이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가 원자재 쪽 같은 경우에는 보통의 영업이익률이 최소 50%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1,000억을 팔았어. 그러면은 당연히 영업이익이 50%이기 때문에 500억이 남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이후에 당연히 또 앞으로 4분기부터 슬금슬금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주가도 더 크게 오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뭐 광양강석 리튬 공장 같은 경우도 예정대로 10월에 준공이 될 거고, 하반기에도 당연히 뭐 신사업 가치가 가시화되면서 기업 가치에는 당연히 긍정적인 거고, 뭐 나쁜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계속해서 들고 간다. 2025년도까지는 매년 리튬 생산 능력을 좀 향상을 시킬 거고, 리튬 모멘텀이 앞으로의 주가 상승에도 크게 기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 뭐 중간중간에 흔드는 거에 대해서 같이 흔들릴 필요 없이 우리는 그냥 묵묵하게 잘 들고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